안녕하세요, 노태호입니다. 어, 오늘부터 몇 시간 정도 심방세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심방세동이라고 하는 것은 심장 부정맥의 일종입니다. 이제 부정맥이 뭐냐? 부정맥은 심장 박동이 아주 규칙적이지 않은 상황을 죄다 이제 일컫는 어, 용어인데요. 그럼 정상적으로 심장 박동은 어떻게 나오는 게 정상이냐? 심장 박동은 상당히 규칙적입니다. 이 심장의 박동이 이루어지는 것은 심장에 이제 그, 어, 전기를 만들어내는 곳에서 전기를 아주 규칙적으로 만들어내기 때문에 심장이, 어, 규칙적으로 박, 박동하는 것이거든요. 이런 기관을 하는 게, 어, 심장 안에 있어요. 동결절이라고 하는데 우심방, 우상방에 있는데 거기에서 전기를 만들어내요. 아주 미약하지만 그 미약한 전기를 일 분간에 육십 내지 백 번 정도 아주 규칙적으로 전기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심장이 육십 내지 백 번 규칙적으로 박동하는 겁니다. 여기서 벗어나면 다시 부정맥이라고 부르는데, 그럼 심방세동이라는 부정맥은 뭐냐? 심방세동이라는 부정맥은 정상적으로 전기를 만들어내는 곳이 아닌 다른 곳입니다. 특히 심방이에요. 심방에서 비정상적으로 전기를 많이 일 분간에, 어, 삼백 회 이상 또 아주 불규칙하게 전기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심장이 빨리 뛰면서 몹시 불, 불규칙하게 박동하는, 어, 부정맥을 심방세동이라고 합니다. 세동이라는 게 뭐냐? 어, 한자로 따지면 세는 가늘 세자예요. 동은 움직인다는 것이고, 심방이 정상적으로 수축하고 이완을 하는 게 아니고 세동, 아주 가늘게 움직인다, 이런 뜻입니다. 가늘게 움직인다는 것은 정상적인 수축이 일어나지는 못하고 있다는 의미죠. 그래서 이 심방세동을, 어, 우리말 용어, 순수 우리말 의학 용어로 따진다면은, 순수 우리말 용어로 표현하면은 심방잔떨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괜찮은 용어죠. 영어로, 어, 이야기할 때는 atrial fibrillation, atrium이라는 게 심방이고 fibrillation이라는 게 세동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atrial fibrillation, 어, 약자로는 의사들은 대개 이제 에이에프 아니면 에이피브 이렇게 부릅니다. 이제 심방세동을 일컫는 것이고요. 심방세동 아주 특징적인 심전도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에, 정상적인 심전도는 일반인이 봐도 사실 알 수 있을 정도예요. 심장에서 특히 이제 심실의 수축을, 어, 나타내고 있는 큐알에스 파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심전도를 보게 되면 아주 높고 뾰족하게 나타나는 파형이 있어요. 그 파형이 일 분에 육십 내지 백 회 아주 규칙적으로 발생합니다.
그런데 심방세동이 생기면은 심, 심장이 빠르고 불규칙하게 박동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큐알에스파가 정상 숫자보다 굉장히 빨라요. 뭐 보통 백사십, 오십, 그 다음에 더 빠르면 한 뭐 백칠십, 팔십까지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렇게 빠르게 큐알에스파가 발생하고, 그 다음에, 어, 정상 심전도에서는 큐알에스파 앞에 P파, 심방의 수축을 나타내는 P파가 있어야 되는데, 심방세동이 발생하면 심방이 정상적으로 수축 이완을 하지 않기 때문에 P파가 나타나지 않아요. 그러면서 그 P파가 있는 자리를 포함을 해가지고 기저선이 아주 지저분하게 나타납니다. 그 지저분하고 이런 파형이 다 심방에서 전기를 규칙적으로 만들어내지 않고 너무나 많이 만들어내기 때문에 심전도에서는 아주 통일된 그런, 어, 멋진 P파가 나타나지 못하는 겁니다. 이 심방세동은 굉장히 흔한 부정맥이에요. 전체 인구의, 어, 백 명에서 한 명꼴로 발생한다고 그래요. 그럼 뭐 그렇게 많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건 이제 전체 인구를 따진 거기 때문에 가령 뭐, 어, 그렇다면 육십 세 이상을 따지면 어떠냐? 육십 세 이상을 따지게 되면은 열 명이 한 명꼴이에요. 어, 굉장히 많은 거죠. 칠십오 세로 넘어가게 되면 세 명이 한 명꼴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보통 흔한 부정맥이 아닙니다. 굉장히 흔한 부정맥이고, 어, 생기는 원인은, 어, 우리가 어떠한 기전이 생긴다는 건 의사들이 밝혀냈어요. 어, 심방, 좌심방, 특히 좌심방 안에 폐정맥이라고 그러는 데가 있는데 그 폐정맥에서 비정상 전기를 만들어낸다 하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어, 어떤 사람은 생기고 안 생기는지 잘 몰라요, 아직은요. 다만 이제 잘 생기는 사람들이 누군가 살펴봤더니 말씀드린 대로 고령군에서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건, 어, 일종의 노화 현상과 관련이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너무나 잘, 어, 추측할 수 있듯이 심장병이 있으면 잘 생겨요. 심장병 중에서도 판막질환 있으면 잘 생기고요. 그 다음에 허혈성 심질환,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증 있으면 잘 생기고, 다음에는 심부전 있으면 잘 생깁니다. 그 다음에는 이게 술하고 관련이 많아요. 술을 많이 드시게 되면 잘 생깁니다. 그래서, 어, 서양권에서는 이걸 뭐라고 불렀냐면은 휴일 심장 증후군이라고 불렀어요. 휴일에 되게 술 많이 마시니까 휴일에 술 많이 마시고, 어, 주말 아니면 월요일 날 심방세동이 생겨서 병원을 찾는다 그래서 휴일 심장 증후군, 영어로는 Holiday Heart Syndrome이라고 불렀고요.
그다음 수면무호흡, 코골이죠. 코골이하고도 관련이 있어요. 그다음에 천식, 만성 폐성 폐질환 같은 경우 이것도 관련이 많습니다. 당뇨병도 관련이 있고 또, 어, 중요한 갑상선 기능 항진증하고도 관련이 많아요. 그래서 이러한, 어, 여러 질환하고 이 원인 인과관계가 아주 명확하지는 않지만 어쨌든 이러한, 어, 질환이 있으면 잘 생, 아, 고혈압 빼먹었네요. 예, 중요한 고혈압 빼먹었네요. 하여튼 이러한 병이나 이러한 비정상적인 신체 상황을 가지고 있으면은 심방세동이 잘 생긴다는 걸 알게 됐어요. 심방세동이 생기면 어떤 일이 생기냐, 이건 이제 다음번 강의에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 심장 박동이 정상보다 굉장히 빨리 박동하거든요. 말씀드렸잖아요. 백사십, 오십, 백칠십, 팔십 회 정도 박동하니까 이게 이제 젊고 건강한 사람한테는 사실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데, 어, 심장이 좀 약한 분들, 연세 드시고 쇠약한 분들한테서는 이게 심부전을 일으킬 수 있어요. 심장이 잘 견디지 못하는 거죠. 심장 잘 견디지 못하면은, 어, 심장으로 들어오는 혈액을 충분히 내보내지 못하기 때문에 혈액 저류가 폐에 생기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호흡곤란이 생기는 심부전이 생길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더 중요한 문제는 이 심방이 정상적인 수축 이완을 못하기 때문에 심방 안에 혈액 저류가 생겨요. 혈액 저류, 피가, 어, 조금 좀, 어, 천천히 흘러가는 거죠. 잘 못 흘러가는 부분도 있고, 그러면 이제 혈액 저류가 생기면 거기서 피떡, 혈전이 생깁니다. 근데 이 혈전이 문제를 일으키죠. 혈전이 떨어져 나가다가 떨어져 나가서, 어, 동맥 혈관을 타고 돌다가, 어, 아주 작은 혈관에 가서 틀어 막혀 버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뇌졸중이 생기는 게 사실 이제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이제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오늘은 심방세동이 어떠한 부정맥인가 하는 제목으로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